네, 지금까지 진도준의 분당 땅과 관련해서 어, 정책과 토지, 그리고 강남의 역사, 또 각 일, 이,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제이의 분당 땅을 찾기 위한 토지의 기초에 대해서 간략히 어, 의견을 내보았는데요. 어, 아직도 뭐 멀게 느껴지시죠? 뭐 내, 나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다, 뭐, 뭐 그럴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동산 투자의 어, 기초인 갭 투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. 어, 부동산 투자에는 뭐 갭 투자뿐만 아니라 분양권 전매라든가 상가, 수익형 상가 투자, 뭐 그리고 직접 집을 짓는 디벨로퍼, 그리고 뭐 요즘 많이 하시는 경매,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다른 것들은 어, 공부나 어떤 경험들이 좀 뒷받침되어야 하고 또 상대적으로 조금 어, 꽤 많은 자본들이 좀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봐요. 어, 그래서 어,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어, 갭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어, 갭 투자라고 하는 것은 어, 특히 이제 부동산 상승기에 많이 하시는데요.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를 어, 갭이라고 어, 할 때 매매가 일억짜리 집을 전세 팔천만 원을 끼고 살 경우에 갭이 뭐 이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, 부동산 상승기에는 어, 이게 뭐 일 년 만에 이천만 원이든 삼천만 원이든 이렇게 오르기도 하거든요. 어, 거기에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 같은 어, 개발 호재가 붙어 있으면 어, 뭐 두 배 이상 오르는 거는 뭐 일도 아닙니다. 어, 결국 전세가가 어, 최초 매매가보다 오르게 되면 뭐 투자했던 돈을 다시 또 빼서 다른 부동산을 매입하는 방법으로 자본을 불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, 이제 너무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이제 하락장에서는 어, 역전세가 돼버려서 집을 팔아도 전세 자금을 못 돌려주게 되는 어, 현상이 발생하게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 갭 투자는 어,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할 뿐더러 또 부동산 경기를 계속 주목하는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, 이게 좀 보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실제로도 많이 하시고요. 어, 뭐 가장 갭 투자의 이제 가장 간, 단편적인 그 기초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재개발 재건축 투자가 있는데, 어, 재개발 재건축 투자는 뭐 시기나 시점에 따라서 수익률도 달라지고 어, 분양 자격 획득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변수가 어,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솔직히 말하면 이제 좋은 중개사님을 만나서 어, 본인이 조금 공부를 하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고요. 어, 물론 이제 빨리 진입하는 것이 가장 좋죠. 왜냐하면 가장 쌀 때니까. 그렇지만 재개발은 사실은 잘 추진되다가도 무산되는 경우가 어, 종종 있기 때문에 좀 심사숙고를 해야 됩니다. 어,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추진이 되었다고 판단되고 어, 한다 그러면 가능한 한 쌀 때 소규모 자본으로 진입하는 게 가장 좋고, 어, 뭐 가격이 상승하기까지 뭐 장기간 기다려야 하는 단점은 좀 있지만 어쨌든 소규모로 어, 들어가서 언제든지 또 쉽게 빠져나올 수 있고 하는 그런 곳에 어, 투자를 하는 것이 어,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구역이 지정된 이후에는 뭐 지분 나누기라든가 뭐 각종 뭐 좀 제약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 가격도 많이 오르고. 그래서 가급적이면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구역 지정 전에 어, 소규모로 할 경우에는 진입하시는 게 좋고요. 물론 가장 뭐 좋은 거는 어느 정도 진척이 돼서 사업시행 인가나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하는 것도 좋죠. 그렇지만 그때는 이미 프리미엄이라는 것들이 붙고 어, 그러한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어차피 소규모로 투자할 거라면 어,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구역 지정 전이나 뭐 전후로 해서 들어가시는 것이 좀 좋고요. 어, 만약에 이제 늦었다라고 하면 사업 시행인가 시점에 어, 감정평가를 받고 나서 이제 어, 이 추가 분담금의 부담이라든가 이런 것, 이런 것들이 좀 우려가 이- 있을 경우에 어, 그 원 조합원 분들이 이제 급매물로 좀 어, 현금 청산되는 가격보다 조금 더 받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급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때를 노려서 그런 매물을 고르는 것도 좋은데 뭐 이런 매물을 찾기는 좀 솔직히 어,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할 수 있겠죠.